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아멘. 우리는 지난 금요일에 보이는 세계가 있고 보이지 않는 세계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싸움이 있는데 그것을 영적 전쟁이라고 합니다. 영적 전쟁을 할 수 있는 가장 기본이 무엇이냐? 그것은 먼저 우리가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알아야 되고, 그리고 내가 누구인지를 알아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교회가 누구인지를 알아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이 영적 전쟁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전에 티비를 보는데 두 사람이 권투를 하고 있더라고요. 여러분 복싱 알지요? 우리 성도님들은 권투 그러면 잘 모르고 영어로 복싱 그래야 하는데, 복싱 아시지요? 두 사람이 링 위에서 복싱을 합니다. 그러면 이 사람이 저 사람을 향해서 넘어뜨리기 위해서, 쓰러뜨리기 위해서 주먹을 날리지요. 열심히 두 사람이 싸우고 있습니다. 한 사람이 주먹을 휘둘렀어요. 그런데 링 위에 한 사람이 쓰러지는데 상대편 선수가 쓰러지는 게 아니고 심판이 옆에 있다가 맞아가지고 쓰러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웃기는 영상 해가지고 그렇게 티비에 나오는 것을 봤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싸움을 한다, 전쟁을 한다, 그러면 가장 중요한 것이 적이 누구인지를 먼저 알아야 되잖아요. 적이 누구인지도 모르고 총을 들고 나가면 큰일 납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근거로 해서 나누고자 하는 것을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원수는 누구인가? 우리의 원수는 누구인가? 우리는 교회입니다. 교회는 원수의 문을 회파하도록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저 원수가 누구인지를 우리는 먼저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늘나라에는 이 천사들이 세 종류가 원래 있었습니다. 첫 번째 종류가요, 종류라고 하니까 그런데 첫 번째 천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저와 여러분에게 가져다주는 천사들입니다. 그 천사들의 우두머리가 대빵이 누구냐? 여러분 혹시 아세요?
요셉에게 성령으로 잉태될 것을 어떤 천사가 와서 가르쳐 줬습니다. 그 천사가 누구예요? 가브리엘. 역시 우리 성전 성도님들 대단하십니다. 저는 모른다고 생각하고 질문을 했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가져다주는 천사들, 그 천사들의 머리는 가브리엘입니다. 또 두 번째 천사들이 있습니다. 그 천사는 군대 천사들입니다. 싸움하는 천사들이지요. 그 천사들의 우두머리는 누구예요? 반주기, 미가엘 반주기. 그 우두머리가 바로 미가엘입니다. 그리고 또 한 부류의 천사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 앞에 가서 찬양하는 천사들이 있습니다. 그 천사들의 우두머리가 누굴까요? 누굴까요? 질문을 드린다는 것은 대답을 기다린다는 겁니다. 찬양하는 천사들의 우두머리는 루시퍼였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천사들은 세 종류가 있었어요. 첫 번째가 무슨 천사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는 천사들, 우두머리가 가브리엘. 두 번째는 전쟁하는 천사들, 우두머리가 반주기, 미가엘. 세 번째, 하나님을 찬양하는 천사들, 우두머리가 루시퍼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살펴볼 것은 이 세 번째 루시퍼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봐야 원수가 누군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첫째로 살펴볼 것은요, 타락한 천사 루시퍼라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이 루시퍼가 한 일이 나와 있습니다. 에스겔 이십팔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어봅니다. 인자야, 너는 두로 왕에게 이르기를 주 야훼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네 마음이 교만하여 말하기를 나는 신이라. 내가 하나님의 자리 곧 바다 가운데에 앉아 있다 하도다. 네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 같은 채 할지라도 너는 사람이요 신이 아니거늘. 오늘 말씀을 보면 이 에스겔 이십팔 장 이 절에서는 두로 왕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그 뒤로 쭉 가다 보면은 사실은 이 두로 왕, 그 당시에 바닷가에 위치한 페니키아라는 그 나라의 왕국의 왕 이름이 두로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두로 왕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에요.
에스겔 이십팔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을 같이 읽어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옛적에 하나님의 동산 에덴에 있었어. 보십시오. 두로 왕이 어떻게 에덴 동산에 있을 수가 있습니까? 인간은 수명이 그렇게 길지가 않잖아요. 계속 읽어봅니다. 각종 보석 곧 홍보석과 황보석과 금강석과 황옥과 홍마노와 창옥과 청보석과 남보석과 홍옥과 황금으로 단장하였으며 네가 지음을 받던 날에 너를 위하여 소고와 비파가 준비되었도다. 너는 기름 부음을 받고 지키는 그룹이미여 내가 너를 세움에 네가 하나님의 성산에 있어서 불타는 돌들 사이에 왕래하였도다. 하나님으로부터 지음을 받은 그러한 존재, 두로 왕이 아니고요. 여기서 이야기하는 것은 루시퍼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에덴 동산에서부터 있었고요. 그는 보면은 모든 각종 보석으로 단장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께서 지은 천사들 가운데서 가장 아름다운 그 존재가 바로 이 루시퍼 천사였습니다. 미가엘도 있었고 가브리엘도 있었고 다른 천사들도 많이 있었지만 그 천사들 가운데서 이 루시퍼가 가장 아름다웠다. 지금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루시퍼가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너무 아름답다 보니까요, 교만한 마음이 들어왔습니다. 에스겔 이십팔 장 십칠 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네가 아름다움으로 마음이 교만하였으며 네가 영화로움으로 네 지혜를 더럽혔으며 내가 너를 땅에 던져 왕들 앞에 두고 그들의 구경거리가 되게 하였도다. 여기 보면은 교만해가지고 하나님께서 그를 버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땅에다가 던져버렸다는 것입니다. 원래는 하나님 앞에서 가장 가까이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존재가 바로 루시퍼였습니다. 근데 교만해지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하늘에서 땅으로 던져버렸다라고 얘기합니다. 던져버렸을 때에 그 루시퍼는요, 그를 따르는 천사들의 삼분의 이와 함께 이 땅으로 내려왔습니다. 이 땅에는 여러분, 성경에 보면은 하늘과 땅을 지으셨다 그러는데 땅은요 단수예요. 하늘은 뭐예요? 복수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늘을 지으셨을 때에 창세기에 보면은 아름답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다른 데는 다 보기에 좋았더라, 보기에 좋았더라. 히브리어로 토브란 단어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런데 하늘을 지으셨을 때는 보시기에 좋았더란 말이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 하늘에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영적인 귀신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창세기 보다 보면은 이튿날에 하늘을 지으셨을 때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다라는 말이 없어요. 이 에스겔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이 루시퍼를 땅에다가 던져버리니까 그 쫄개들이 삼분의 일이 같이 따라서 내려왔습니다. 이사야 십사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잠깐만요. 이 계명성이라는 단어가요, 영어로 보면은 모닝 스타라고 되어 있습니다. 모닝 스타인데 히브리어 원어로 보면은 루시퍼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루시퍼라는 걸 알겠지요? 루시퍼에게 하나님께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같이 다시 읽습니다. 시작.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네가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하는도다. 그러나 이제 네가 스올 곧 구덩이 맨 밑에 떨어짐을 당하리로다. 오늘 말씀해 보니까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하나님의 무별보다도, 하나님보다도 내가 더 높아지겠다. 뭐예요? 교만인 것입니다. 루시퍼가 교만해지니까 자기가 너무 아름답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땅으로 던졌다, 떨어뜨렸다, 땅에 찍혔다, 그렇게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내가 하나님과 같아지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버리신 것이지요. 요한계시록 십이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보라, 한 큰 붉은 용이 있어 머리가 일곱이요 뿔이 열이라. 그 여러 머리에 일곱 왕관이 있는데 그 꼬리가 하늘의 별 삼분의 일을 끌어내, 끌어다가 땅에 던지더라. 용이 해산하려는 여자 앞에서 그가 해산하면 그 아이를 삼키고자 하더라. 사단을 가리켰어요. 요한계시록에서는 붉은 용이라고 이렇게 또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또는 큰 용이라고 표현을 해요. 근데 보니까 오늘 말씀에서 하늘의 별 삼분의 일을 끌어다가 땅에 던지더라. 이 루시퍼와 함께 삼분의 일 그 졸개들을 땅에다가 던졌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귀신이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지요? 그런데 간혹 귀신을 쫓다가 보면요, 더러운 귀신아 나가라 그러면 귀신이 소리를 막 지를 때가 있지요. 그러면 그 귀신에게 가장 먼저 묻습니다. 정체를 알아야 되니까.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너 누구냐 말해라. 그러면 그 귀신이 그 사람 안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여기 누구의 삼촌이다. 그리고 어머니다. 돌아가신 어머니다. 할아버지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맞아요? 안 맞아요? 그 사람의 입을 통해서 이야기가 나옵니다. 나는 이 사람의 어머니다. 돌아가신 어머니다. 그래요. 맞아요? 안 맞아요? 왜 안 맞아요? 귀신은 여러분 거짓의 아비입니다. 귀신은 늘 거짓말을 해요. 귀신은 형체가 없기 때문에 항상 형체를 가지고 그렇게 다가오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자꾸 형체를 가지고 오는 귀신에 속으면 안 돼요. 그리고 우리 남구로 성전에서 가까운 곳에 있는 교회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이 예수를 믿다가 죽으면 그 사람이 백, 연수가, 인간 연수가 백이십 살인데 백이십 살이 되기 전에 죽게 되어지면 백이십 년이 되기 전까지 귀신이 되어 떠돈다. 그런데 떠돌다가 귀신을 쫓으면은 그 사람 입에서 아버지라고 하고 어머니라고 한다. 맞지 않냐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맞습니까? 틀립니까? 아닌 거예요, 여러분. 사람은 죽으면 어떻게 돼요? 천국을 가든지 지옥을 가든지. 물론 지옥으로 바로 들어가지 않고 원어로 보면은 게헤나라는 곳에 먼저 가기도 합니다. 천국 대합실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원어적으로는. 그렇지만 여러분, 사람이 먼저 죽게 되어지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에 우편에 있던 강조가 강도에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오늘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천국 대합실이지요. 사람이 죽게 되어지면 먼저 천국으로 가든지 지옥으로 가든지 둘 중 하나입니다. 귀신이 돼서 또 돌고 누구의 형상을 입고 나타나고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거짓의 아비인 귀신의 속임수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살펴볼 것은요, 이 루시퍼의 다른 이름이 무엇이냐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 칠 절에서 구 절 말씀 한번 읽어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세. 용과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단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 아멘. 오늘 말씀을 보면 여기에 지금 사단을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은 큰 용, 또 옛뱀, 마귀, 사탄, 또 온 천하를 꾀는 자, 또 루시퍼라고 이야기했지요. 이 이름들이 다 같은 이름입니다. 그래서 마귀라고 할 때에, 사단이라고 할 때에 다 영어로 보면, 원어로 보면 단수로 쓰고 있습니다. 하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큰 용, 옛뱀 다 같은 그러한 단어이지요. 그러면은 그 사단의 졸개들을 우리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뭐라고 이야기해요? 귀신들. 그래서 귀신은 그냥 귀신이 아니고 귀신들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 어, 마귀들도 어떤 계급이 있어요. 그렇게 조직이 형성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마귀는 사람들을 꾀는 자, 미혹하는 자라고 할 때 쓰이고요. 사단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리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자라고 표현할 때 그렇게 쓰입니다. 마귀는 사람과의 관계에서, 그리고 사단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그렇게 성경에서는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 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여기 보니까 마귀가 참소하던 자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참소한다는 게 뭐예요? 정죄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죄를 지어요, 안 지어요? 여러분들은 안 짓는데 저는 죄를 지어요. 근데 죄를 지으면 하나님 앞에 나와서 회개하면 하나님 용서해 주셔요, 안 해, 용서 안 해주셔요? 그러면 그 문제를 가지고 또 용서를 구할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용서를 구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회개한다는 것은요, 돌이킨다는 거예요. 내가 회개하고 또 가서 똑같은 일을 계속 저지르면은 그것은 회개는 아니에요. 그것은 사과와 비슷한 것이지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내가 연약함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건 회개예요. 그런데 똑같이 또 그 일을 행하는데 자꾸 마음에 걸려요. 담배를 피다가 두 갑을 피던 사람이 회개하고 한 갑을 피고 또 한 갑을 피던 사람이 회개하고 열 개 피를 피고 점점 줄여나가는 것이죠. 그건 회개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그래 놓고요, 그것을 십 년 전에도 회개하고 오 년 전에도 회개하고 일 년 전에도 회개하고 지금도 회개하고 앞으로 십 년 후에도 회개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거 회개예요, 아니에요? 회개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주님 앞에 진심으로 회개하면 다 용서해 줍니다. 그런데 마귀가 참소하는 자가 돼가지고요, 정죄를 내요. 너 회개했다고 그래도 똑같이 생각으로 죄를 짓잖아. 너는 나빠. 계속해서 우리의 생각 가운데 그것을 넣어줍니다. 누가 넣어준다고요? 마귀가 참소하는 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수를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원수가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입술 가운데, 생각 가운데 어떻게 씨앗을 가져다 주는지를 알아야 씨앗이 자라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그것을 내어 쫓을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말씀을 같이 읽어봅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마귀는 여러분 거짓말쟁이입니다. 귀신이 이야기하는 것을 그대로 들으면 안 돼요. 언제나 귀신은 태초부터 거짓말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마귀의 소리는 들으면 안 됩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일 절에 보면은 이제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나리라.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십자가의 능력으로 이 귀신들이 다 쫓겨날 것이다. 십자가가 승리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건 요한복음 십이 장 말씀이고요. 십이 장을 지나가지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나니까 이제는 십자가의 능력으로 승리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십자가는 우리에게 승리인 줄로 믿습니다. 그럼 셋째로요, 이 마귀의 활동들이 무슨 활동을 하는지를 우리가 알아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 활동들을 한번 살펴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게 대함이라. 여기 보면은요, 네 가지가 나옵니다. 우리 영적 싸움은 마귀들과의 싸움인데 마귀가 무엇을 하고 있느냐? 첫 번째는 정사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정사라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정치계 있지요. 이, 이 정치의 권력의 위에 있는 그 배후에서 역사하는 영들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대통령 뒤에서 역사하는 그 영은 이것은 정사입니다. 우리하고는 관계없는 거예요. 이 정사는 이 정치계의 높은 사람들, 한 사람의 그 말을 통해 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자리에서 역사하는 영이 바로 정사입니다. 두 번째로 보니까 지금 권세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권세라는 것은 여러분, 어떤 특정 지역을 에서 역사하는 영이에요. 이 권세는 그 지역 안에서 역사합니다. 옛날에 제가 들었을 때에 미국의 어, 시카고에 대해서 들었을 때에 시카고를 범죄 도시다라고 하는 것을 저는 들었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들어보셨어요? 그것은 왜 그러냐면 그 지역 안에 지금 권세 잡은 자들이 역사를 하기 때문에 그 지역은요, 이상하게 다른 지역은 안 그런데 그 지역은 이 범죄가 굉장히 흥행하더라는 것입니다. 어떤 지역에 가면요, 쾌락의 도시가 있어요. 여러분, 모든 도시가 쾌락의 도시는 아닙니다. 그런데 어떤 도시를 가면은 그 지역에 역사하시는, 역사하는 권세가 있어가지고 쾌락으로 그렇게 뒤에서 사단이 역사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이 권세 잡은 자야 떠나갈지어다, 그렇게 기도를 해야 되겠지요. 세 번째로요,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이 있습니다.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은요, 특정 지역에서 역사하는 것이 아니고요, 이 영들은 거짓말하고 미혹하는 영으로 우리 각 개인에게 그렇게 역사를 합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이 세상의 신 원수 마귀가 믿지 않는 사람들 마음 가운데 역사를 하고 있어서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지 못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또 혹시 또 집에 가셔가지고 믿지 않는 남편을 향해 가지고 귀신아 떠나가라 그러면 안 돼요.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고요. 이 어, 원수 마귀가 믿음을 빼앗고요, 미혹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진리를 진리로 받아들이지 못하게 하는 겁니다. 진리를 거짓으로 바꿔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듣는데 하나님이 내 마음 가운데 들려지지 않는 것이죠. 음성이 들려지지 않는 것이지요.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은요, 거짓말하는 영으로서 그리고 미혹하는 영으로서 그렇게 역사를 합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일 장입니다. 그러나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 하셨으니.
보면 미혹하는 영. 그래서 하나님을 믿기를 원하는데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자꾸 미혹하니까, 유혹하니까 다른 곳으로 빠져버리는 것이지요. 이것은 어둠의 주관자들 가운데 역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종교와 철학, 그리고 이념을 통해서 미혹하고 거짓말을 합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것과 듣는 것을 방해를 합니다. 저는 남구로 성전에 왔어요. 새벽마다 뒤에서 우리 남구로 성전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한 가지 있습니다. 변하지 않는 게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이 남구로 지역의 어둠의 세력은 떠나갈지어다. 미혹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그렇게 기도를 합니다. 왜냐하면요, 우리 성도님들이 복음을 전할 때에 아무리 전해도 믿지 않는 것은 그것은 미혹해 하는 영이 있어서 그렇거든요. 거짓의 영이 있어서 진리가 던져지는데 진리를 거짓으로 바꿔버리거든요. 그래서 뒤에서 영적인 싸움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신기하게 그렇게 기도가 쌓여지면 내가 별 말 하지 않았는데도 교회 가자 그러면 교회로 와요. 영적 싸움에서 승리한 것이지요. 마지막 네 번째로요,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 즉 악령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요, 국가, 지역, 사상 등이 아니고요, 사람들 개개인의 삶에 영향을 주는 그러한 세력들입니다. 악령들, 귀신들이지요. 이 귀신들은 우리의 삶 가운데서 개개인의 마음 가운데 그리고 입술 가운데 생각 가운데 역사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원수가 누구인지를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근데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이 원수에 대해서 너무 거기에 깊이 빠져도 좋은 것이 아니고요, 너무 몰라도 좋은 것이 아니에요. 가장 기본적인 것만 알고 대신에 우리의 신앙 가운데서 우리가 믿음 생활할 때에 원수 마귀가 나에게 다가올 때에 아, 이것은 원수 마귀가 주는 마음이구나, 그것을 알면 됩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생각과 그리고 마음과 입술을 통해서 역사하는 것을 우리가 배우게 될 터인데, 우리 돌아가신 소천하신 우리 조용기 목사님, 조용기 목사님 옛날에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본인은 귀신이 자기에게 들어올 때에 어, 모른대요. 그런데 들어와가지고 언제 들어왔는지는 모르는데 들어와 있는 것을 알게 되어지면 쫓으면 나가는 것은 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만큼 우리 조용기 목사님은 영적으로 예민하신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이 영적인 전쟁을 통해서 조용기 목사님은 늘 승리하시면서 그렇게 사역을 이어나가셨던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우리가 원수가 누구인지를 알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밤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케 하기 위해서 원수가 누구인지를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다가오는 이러한 영적인 아버지 하나님 세력들을 믿음으로 이겨나가고 그것을 분별해서 하나님 승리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가 이 찬양하고